예상 전개 스토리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스토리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은오의 미소 뒤에 숨겨져 있던 진실은 결국 우진의 세계를 조용히 균열시키기 시작했었습니다. 우진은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며칠 동안 이어졌던 악몽이 기운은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으며 그 자리를 대신하여 은우가 건넸던 따뜻한 목소리가 머릿속 깊은 곳에서 잔잔하게 울리고 있었습니다. 오빠 살아줘요. 그게 제가 바라는 전부예요. 그때 은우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던 사실을 우진은 뒤늦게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끌어안고 있던 그 팔은 강한 척했지만 분명 두려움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은우가 얼마나 간절하게 자신을 붙잡았는지, 얼마나 힘겹게 이곳까지 달려왔는지 비로소 실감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진의 내면에서는 또 다른 감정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은우는 모든 것을 솔직하게 털어놓지 않았다는 생각이 가슴 한편에서 불안처럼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밝게 웃고 있는 얼굴 뒤에는 설명되지 않는 그림자가 잠들어 있는 듯 했습니다. 퇴원 후 우진은 작게라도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은우의 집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우진은 예상하지 못한 광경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골목길에서 낯선 남자가 은우의 집을 향해 욕설을 퍼부으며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빚은 가족이면 같이 갚는 거야. 도대체 언제까지 도망만 다닐 건데? 그 순간 우진의 가슴은 갑작스러운 충격으로 철렁 내려앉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 문이 열리며 은우가 뛰어나와 남자의 앞을 막아서고 있었습니다. 오늘만은 제발 그냥 돌아가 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은우의 목소리는 떨려 있었고 그 눈빛에는 오래된 공포가 스며 있었습니다. 남자가 욕설을 남긴 채 떠나자 은우는 문이 닫힌 순간 긴장이 풀린 듯 벽에 기대어 크게 숨을 몰아쉬고 있었습니다. 우진은 더 이상 지켜보는 것만으로는 도저히 버틸 수 없어 조용히 다가가 말을 건넸습니다. 은우야, 지금 그 사람 누구였어? 은우는 놀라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이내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숨기고 싶은 과거가 들켜버린 아이처럼 작아져 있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은우는 마침내 자신이 숨겨왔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사기 사건으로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주었고 그로 인해 어린 시절부터 빚쟁이의 협박을 받으며 살아야 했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어머니는 병약해졌고 은우는 고등학생 시절부터 스스로 생계를 책임져야 했었다고 했습니다. 오빠한테만큼은 이런 모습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우진의 가슴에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우진의 마음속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혼란도 함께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왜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진실을 숨기고 있었던 것인지, 왜 자신 앞에서만 밝은 얼굴을 유지하려 했던 것인지, 그 미소 또한 두려움을 감추기 위한 가면이 아니었는지 묻고 싶어졌습니다. 며칠 뒤 우진의 어머니가 은우의 과거를 듣게 되었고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그 아이는 너와 있어서는 안 돼. 네가 얼마나 불안정한지 아는데 그런 과거가 따라다니는 아이와 함께 지내겠다는 게 말이 되니? 어머니의 목소리는 날카롭고 단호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우진의 심장은 반대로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은우가 절 살렸습니다. 그 아이가 없었으면 저는 여기 없었습니다. 모자 사이의 균열은 깊어지고 있었고 감정의 골은 쉽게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은우의 아버지가 과거에 사기를 저질렀던 피해자 중 한 사람이 우진 가문의 핵심 사업 파트너였다는 사실이 밝혀졌던 것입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우진의 집안은 큰 손실을 입었고 어머니는 그때부터 모든 짐을 홀로 떠안고 살아왔다는 사실도 함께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진실은 우진의 가슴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은우와의 관계는 구원처럼 시작되었지만 어쩌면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우진을 깊은 혼란 속으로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내가 느낀 건 사랑이었는가? 아니면 죄책감이었는가? 나는 누구를 지키려 하고 있던가? 그는 자신을 의심했고 그런 자신이 더욱 싫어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늦은 밤 은우에게 연락이 닿지 않고 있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우진의 마음을 조여왔고 그는 비를 맞으며 은우의 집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시 그 남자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은우는 작은 몸으로 그들 앞을 막아서고 있었습니다. 우진 오빠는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돈도 협박도 모두 저한테 하십시오. 제발요. 그 말은 우진의 심장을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은우는 자신을 지키려 하기보다 또다시 모든 위험을 혼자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지켜야 하는 사람인 동시에 늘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우진은 비를 가르며 그들 사이로 뛰어들어 외쳤습니다. 은우야, 이제 그만해. 너 혼자서 모든 걸 안아버리려는 그 버릇 제발 이제 멈춰. 은우는 천천히 뒤돌아보았습니다. 빗물에 젖은 얼굴에는 두려움과 미안함, 그리고 오랫동안 쌓여 있었던 외로움이 겹겹이 스며 있었습니다. 오빠까지 위험해지는 건 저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우진은 비로소 깨닫고 있었습니다. 은우는 상처를 숨기며 살아온 아이가 아니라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늘 자신을 희생해온 아이였다는 사실을. 그리고 우진의 흔들리던 마음은 마침내 한 방향을 향해 단단히 굳어지고 있었습니다. 은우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지금 자신이 해야 할 선택이라는 확신이 생기고 있었습니다. 폭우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무너진 삶의 잔해 위에서 새로운 선택의 순간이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본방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